안녕하세요. 혁신 로데오 부동산입니다. 레드 화살표 레드원안의 매물 위치가 매매 물건의 대략적인 위치입니다. 원주 혁신도시 원주시 반곡동 단독주택용지 주거전용 택지 7블럭 한국광물자원공사 맞은편 원주혁신도시 센트럴파크 아파트 맞은편에 위치한 3면이 도로이며 1면이 공원인 최고의 택지 매매입니다. 약 141평으로 평당 274만원 3억 8,500만원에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원주혁신도시 7블럭 단독주택용지 주거전용 택지 택지 매매입니다. 제1종전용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80%, 2층 2가구로 건축이 가능하며 기반시설 완비된 토지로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평당 274만원으로 약 141평 3억 8,500만원에 매도하는 물건입니다. 원주혁신도시 원주시 반곡동 단독주택용지 주거전용 택지 7블럭으로 뒤로 소나무가 보이는 일면의 공원과 3면은 도로와 접한 토지입니다. 사면이 주택과 접하지 않은 최고의 택지입니다. 원주혁신도시 7블럭의 아래로는 하천길을 따라서 운동과 산책을 겸비할 수 있는 공원이 조성되어 간단한 운동과 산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기반시설이 상수도, 하수도, 오수관 등의 시설이 완비된 택지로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원주혁신도시 내의 7블럭에서 최고의 택지라고 생각합니다. 원주혁신도시는 현재 진행 중으로 아파트 약 만여 세대 13개 공공기관 건강심사평가원 1, 2청사 약 2,595명, 국립공원공단 약 190여 명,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약 169명, 국민건강보험공단 약 1,791명, 대한석탄공사 약 86명, 대한적십자사 혈액관리본부 약 142명, 도로교통안전공단 약 321명, 산림항공본부 약 96명, 한국관광공사 약 443명, 한국광물자원공사 약 422명, 한국광해관리공단 약 169명, 한국보훈복지의료재단 약 175명, 한국지방행정연구원 약 57명, 13개 공공기관 약 6,656명이 모두 이전하여 근무하고 있습니다. 정주 인구의 계속적인 증가로 원주혁신도시 주변의 토지 시세는 지속적인 가격 상승이 계속되고 있으며 미래의 투자 가치와 전망이 밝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